아니, 양이 너무 많아 당 쇼크 겠어체피티에서는 400불 나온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라 69불로 세일한다는 얘기를 듣고 내가 전화를 했어 택시 아 택시 불렀어? 응. 땡큐 네, 네. 어, 높기도 하다 높기도 해 지금 가는 스테이크 하우스는 원래 두 명이서 가면은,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 음, 어, 뭐한 300불? 그치, 300불 나와. 이두 명이서 가면 300, 그러니까 에피타이저, 와인까지 뭐 해갖고, 디저트까지 하면은, 한 300에서 350불 나온다고 하고, 체치피티에서는 400불 나온다. 그, 그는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 그런데 여기서 지금 디너를 69불로 세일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내가 전화를 했어. 전화를 했는데, 6 9블로 디너 서비스 하는 거 맞냐? 물어봤더니, 갑자기 목소리가 약간 불친절해져. <laughs> 그래도 하는 거 맞다. 근데, 아, 오늘은 안 되고, 내가 금요일에 전화했거든? 오늘은 안 되고, 일요일부터 아 목요일까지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자, 그래서, 어 저희가, 저희 조카 윌리 도련님과 저와 아 말하자면, 은저 없는 돈에 있어 보이려는 스테이크 디너 69불 어떤지를 한번 아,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 스테이크하우스 아주 좋아요 내가 가봤어 근데 원래 비즈니스.. 비지... 니이 네 복장이 딱 어울리는 거야 거기 어, 가면 실제로 어, 어, 왜냐면 거기 미타운이라 갖고 전부 양복 입고 오더라고 전에 가봤더니 Have a g Right. hello hi. hi i have a reservation uh-huh uh <laughs> Thank you uh, do you have a menu for $69 dinner okay, okay. to do? Uh, the tab water is fine. Any dietary, six or food allergies? No. No? I'll have some bread come to your table. Thank you. Ready? Yeah, we are ready to order. What are we doing? Are we doing snake yeah. yeah, yeah. Okay. So, do you want to start with a bottle of Prosecco or Bonanza? Uh, Bonanza? What's happening? Bonanza? Bonanza? Yeah, so you, you get either a bottle of Prosecco or Bonanza. Pretty good. Uh, What's this, Rober? It's like little slider. Oh, just do it in order and then come medium rare, unless you want to cook more. Do you recommend? I, I, I like this really yeah, <laughs> okay, I will take that. Okay. and the one the shrimp? the Okay, so now for your entree. Uh, have strip. Your, how would you like it cooked? Uh, medium rare. Beef strip, medium rare. Yeah. and then, and then they come with a steak sauce on the side, which is less. Uh, what do you recommend? Wow.

대충 아, 여기 수준 나옵니다. 자 여기 수준 나와요. 우리 윌리 또 미친 듯이 시작했습니다. 하나 더 달라 그래? 와인 맛있다, 야. 야, 괜찮은데? 키 잘했어요. 어? 키 잘했어요. 야, 이거는. 음. 자, 먹어보자. 아우 아 무지야, 자기야 먹어 똑같이 먹어. 뭐. 음 연모 뭐. 세계 공통적인 맛 없지 않을 거. 어. 먹어봐요. 야어 이게 좀 신기해. 자 이게 뭐라 그랬어? 와규? 자 와규 버거입니다. 야 이거 69불에 이거 푸짐하다. 자 먹어볼게요. 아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이것만 먹어도 먹. 어때? 맛있어? 야 솔직히 나 지금 나오는 양을 보잖아. 지금 69불은. 정말 싼 가격이야. 야, 나왔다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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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게 좀 작다. 작죠, 많이 야, 작죠. 아 윌리가 좀 전에 파스타 를 하나 엑스트라로 시켰는데 아. 넌 파스타 먹어야겠다. 어. <laughs> 자, 자 먹읍시다. 미림 레현대는? 넌 만나 뭐 먹을 때마다 그래. 자, 아 미디움 베어리네. 아, 이거 깔끔하네요. 자, 먹어볼까요? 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음. 이거 먹어볼까? 음 뉴욕 스트립을 시키면 양도 아주 좋고 맛있대요. 맛은 어때? 맛은 맛있어? 너 이거 먹을래? 이만큼만 썰고 너다 먹어. 자, 알겠죠 나는 요즘 다이어트 중이니까. 맛있겠다. 어디보자. 어우, 어휴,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다. 자, 윌리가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역시, 하나 더 시켰습니다. 자, 다 먹어, 가져와. 어? 자, 윌리한테, 윌리 저거 세개는더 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은, 어? 먹고 뭐 살아야 돼, 먹고 뭐 살아야 돼. 나는 한 입만 좀 줘봐. 자, 얼마짜리 이게? 54불. 54불짜리, 파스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파스타가 54불이면. 상당히 비싼 걸로 치면. 돼. 원래 파스타 가격은 한 25불에서 비싸봐야 35불. 아, 와, 진짜 짜다. 짜다고요? 엄청나게 짜. 근데 소금 짠게 아니라 치즈. 맛있어 음. 엄청 짠데 그게 이제 소금 간이 아니라 저 치즈 그리고 음. 맛있어요 매우 맛있습니다 맛있어야죠 음. 알맞네 너무 맛있다. 야, 스테이크보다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네. 다 먹네. 맛있어? 스테이크 말고 이거 먹을 것 같아요. 맛있어. 그래? 얼마나 맛있어? 몇점줄것 같아? 120점. 100점 만점에? 네. 100점 만점에 120점? 네. 내가 볼 때는 이, 이 스테이크 하우스는 여기는 계속 올것 같아 가격 대비해서 상당히 괜찮아 <laughs> 물론 너는 더 먹어야겠지만 다음엔 다야 다음엔 와서 스테이크 말고 다른 걸 먹어보자 아까 보니까 뭐 CBS도 있고 그러는데 괜찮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우리가 여기 와서 다음을 기약하는 레스토랑이 생겼다 파이, 도넛. 아 양이 너무 많. 이거 웬 말, 웬 일이야? 하나씩 좀 찍어서. 초콜렛. 이거 초콜렛? 이 초콜렛이야? 초콜렛 맨고 스윗베리가. 맞죠. 초콜렛? 뭐? 어? 스윗베리, 스윗베리 맨고. 맞죠. 맨고 맞는 거 같아. 아 엄청나게 납니다 아우. <laughs> 여기도 당뇨 환자 오면, 골로 가겠다, 오늘. 네, 당뇨가 계신 아버님이나 어머님을 모시고 오면 안 되겠습니다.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막판에. 디저트 시키지 마세요. 디저트만. 와! 아니, 정신이 그냥 찌릿할 정도라. 도넛도 엄청 달아. 아 정말로 여러분 여기 어, 당뇨가 있으신 부모님 모시고 오면 돌아가실 수 있으니까 <laughs> 절대로 안 됩니다. 디저트는 아, 이거 돌아갔나요? 쓰러지나요 어? 쓰러진다고요? 돌아가신다. 아 아니야 이거 돌아가실 수도 있어 진짜 이거 장난. 너이 이렇게 담고 먹어봤어? 디저트 중에? 아, 나는 이거 진짜 손꼽히는 것 중에 하나야. 아니긴 한데 중에 한. 7.5에요 어, 이 10을 먹어봤기 때문에 어. 7.5에요 어. 자꾸 손이 가 218불 84전 그러니까 218불 84전에서 53불 빼면 얼마야? 160불이네 어? 165불 165불 내고 먹은거야 스테이크는 둘이서 아, 165불. 여러분, 165불 내고 먹은, 먹은 겁니다. 근데 파스타가 추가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린 지금 69불짜리 애들이야. <laughs> 69불짜리 내고 여기 온 거야. 나합시다 자, 윌리엄 씨, 갑시다. 마지막에 너무 단걸 먹어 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겠다고 뭔가 시원한 대단하다 대단해 그렇게 처 먹고 또 먹어 <laughs> 어우 야살좀 빼라 진짜 뒷모습 보니까 살 빼라는 얘기밖에 안나 아무 뭐 기도야? 기도가 뭐야? 아 어디 그그 그 바운서냐고. 아, 진짜, 사람 많죠? 아, 지긋지긋합니다. 지긋지긋해. 집 앞인데.